네, 안녕하십니까. 어, 케이티 융합기술원 장두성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저희가 어, 굉장히 큰 모델을 가지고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성과 언어 양쪽에서 굉장히 많은 지능이 이제 향상되고 있을 수 있는데요. 저희가 지금 방향으로 잡고 있는 거에 대해서 몇 가지 사례를 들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그 굉장히 많은 이제 음성 언어 에이아이 서비스들이 확대해 나가고 있고요. 실제 음성 그 데이터랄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고 관련된 서비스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에이아이 이제 스피커 서비스랄지 어, 어떤 상담을 할 수 있는 콜센터의 에이아이 그 어, 콜센터 어, 시스템들, 그리고 어, 여러 하드웨어나 로봇 쪽에도 에이아이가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저희는 이제 그걸 이제 기가지니 인사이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여러 방면에 대해서 이제 에이아이가 좀 들어가고 있는데, 어, 이런 것들은 어, 상당히 많은 이제 음성 데이터, 굉장히 많은 이제 언어 데이터들이 이제 서로 누적됨으로써 이게 좀 가능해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떤 굉장히 그 넓은 영역의 일반적인 언어 음성 데이터뿐만 아니라 어떤 특정한 이제 타겟에 이제 맞게 구축되어 있는 어떤 전문 영역에 대한 데이터들, 그리고 어떤 연령이나 지역에 맞게 또 어, 포커싱 되어서 만들어지고 있는 이제 데이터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 이런 그 굉장히 많은 그 에이아이 기술들이 이제 발전돼 나가고 있는데, 어, 그 중에서 저희가 어, 좀 더 어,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현재 지금 기술적인 도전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은 어, 몇 가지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어, 기존에는 이제 단순한 명령어 스타일로 주고받는 대화를 했다고 한다면은 이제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사람과 같은 대화를 통해서 자유발화 형태의 이제 이야기를 하는 그런 다양한 표현을 저희가 이제 대응을 해야 되는 게 첫 번째 이제 어, 문제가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어떤 특정한 전문 영역에 가서 어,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하다 보면은 어, 그 영역에서는 다른 데 쓰이지 않는 새로운 어휘가 있는 거죠. 이런 어휘들은 어, 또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해서 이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대응이 좀 필요하겠고, 마지막으로 보면은 이제 유아나 고령층 이런 분들의 음성을 인식하려면은 굉장히 좀 더 어려운 좀, 어, 저희가 이제 문제를 좀 직면하고 있고, 어떤 사투리랄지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어, 의미를 해석하고 음성 인식을 하는데 굉장히 많은 어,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를 보면은 저희가 이 한국 사회가 얼마나 고령화 사회로 빨리 진입하고 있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어, 이처럼 굉장히 많은 그 어떤 특정 타겟 영역, 그다음에 좀 더, 좀 더 음성 인식이 좀 잘 안 되고, 어, 해석이 잘 안 되는 영역으로 저희 에이아이 서비스가 굉장히 발전돼 가고 있고요. 기존의 에이아이 서비스는 어떤 특정한 에이아이에 굉장히 그 좀 익숙한, 어, 그런 사람들만 쓰던 서비스에서 이제는 전 국민이 사용할 수 있는 보편타당한 서비스로 발전돼 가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분들에 대한 유아나 고령층, 어, 어떤 지역 그 사투리 사용층에 대한 어떤 저희 그 지원도 앞으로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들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크게 두 가지가 앞으로 필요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이제 기존보다 좀 더 다양하고 방대한 규모의 어떤 어, 도메인에 좀 특화된 어떤 음성 언어 데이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두 번째로서는 어떤 대용량 음, 음향 언어 모델에 기반을 해서 다양한 표현을 빠르게 습득하고 빠르게 생성할 수 있는 그런 학습 알고리즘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어, 저희 연구진들이 이제 뭐 태클하고 있는 여러 가지 어, 방법론들 그리고 실제 사례를 한 세 개 정도 들고 왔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어, 얘기하고 있는 것은 어떤 시니어를 돌봄하는 어떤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주로 이제 그 지역에 있는 각 지역에 있는 시니어를 어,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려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어, 해당 영역 그 사람들이 말하는 사투리나 어, 그분들의 음성 데이터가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서비스들을 위해서 어, 실제 데이터를 좀 더 추가하게 되면은 어, 좀 더 어, 보시듯이 약 한 사백 시간 정도 분량을 가지고 추가 학습을 하게 되면은 어, 기존의 음성 인식보다 한 십 퍼센트 정도 성능이 향상되는 걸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특정한 지역이나 연령에 대한 태클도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되겠다라는 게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입니다. 두 번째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떤 대용량 언어 모델을 기반해서 언어 모델을 앞으로 굉장히 향상시켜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어, 저희가 지금 바라, 어, 화면에 보여주고 있는 것은 어, 뭐 국내 여러 기업도 마찬가지고 저희도 마찬가지고 어, 어, 글로벌 여러 이제 테크 리더들이 다들 이제 어, 추진하고 방향을 잡아가고 있는 극대용량 언어 모델의 발전성입니다. 왼쪽에 있는 걸 보면은 그, 그 이 신경망 모델이 사용하고 있는 파라미터의 크기입니다. 그래서 불과 이거 이제 버트가 처음 나왔을 때는 약 한 뭐, 어, 백 밀리언 규모의 파라미터를 사용했던 것들이 지금은 백 billion 정도 수준까지도 늘어났고요. 어, 천 billion을 이제 곧 넘어갈 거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극대용량 언어 모델을 좀 저희가 사용을 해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관점에서, 어, 좀 더 고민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이런 대용량 언어 코퍼스에 기반을 해서 어떤 사전학습을 통해서 어, 표현을 이제 습득하게 된다면은 굉장히 그 자연어 이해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겠지만 생성 능력에도 획기적인 향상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아, 이제 그 우리나라 혹은 그 전 세계에 펼쳐져 있는 한국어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이런 그, 그 언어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언어 모델을 발전시켜 나가고 있고요. 이런 그 극대용량 언어 모델을 사람들이 다들 이제 바라보고 있는 이유가 첫 번째로 봤을 때는 기존의 에이아이 학습하고는 좀 다른 방식의 접근이 가능할 거다라는 어떤 그런 좀 느낌이 있어서 다들 여기에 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전에 강인호 리더께서 말씀하셨지만 어떤 self-supervised learning이나 어, 이런 few-shot 학습이라고 얘기하는 in-context learning을 통해서도 어, 새로운 방식의 어떤 서비스를 만드는 방식이 좀 가능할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여기에 좀 추가해서 좀 더 좀 그 생각을 해보고 있는 것들이 어, 기존보다는 좀 더 적은 데이터를 이용해서도 어, 좀 더 그 성능이 좋은 서비스를 만들 수 있는 파인 튜닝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 어, 여러 가지 task를 동시에 학습을 하고 어, 어떤 언어뿐만 아니라 음성, 영상들을 동시에 학습을 할 수 있는 multimodal 학습이 가능할 거다라는 게 어, 좀 더 저희가 바라보는 view입니다. 이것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는 뭘 준비해야 될 것인가? 굉장히 많은 한국어 데이터가 필요하겠죠. 그런 어, 이제 단순히 이제, 어, 단순히 이제 한국어 데이터만 필요한 게 아니라 어, 얘를 좀 더 그 잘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 어떤 한국어 해석뿐, 그러니까 생성뿐만 아니라 해석도 동시에 잘 할 수 있는 그런 유니버설한 언어 모델 학습 알고리즘이 필요할 것 같고, 이런 부분에 좀 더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걸 좀 더 빠르게 잘 학습할 수 있는 어, 분산 병렬 학습, 그리고 굉장히 큰 모델을 어, 어떤 사이트에 좀 적용할 수 있는 경량화 기법들, 그리고 그 이미 한번 학습된 결과에는 새로 만들어지는 어떤 지식들이 이제 어, 반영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는 이런 실시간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방안, 이런 것들을 좀 더 포커싱을 해서 저희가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런 그 대용량 언어 모델을 이용을 해서는 어, 기존에 좀 어, 어떤 대화 추론이랄지 질의응답, 그다음에 음성 인식이나 티티에스 음성 합성에도 굉장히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지만, 어, 그리고 좀 더 앞으로도 그전에 잘 풀지 못했던 어떤 상담 대화랄지 로봇이랄지 금융이나 의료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새로운 도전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다음 기회에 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세 번째 사례로 그 end-to-end 음성 인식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동일하게 이런 대용량 그 음향 모델을 이용을 해서 어, 저희가 어, 음성 인식을 하는 방식을 좀 저희가 도입을 해서 어, 새로운 음성 인식의 방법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요. 실제 어, 기존에 뭐 십만 시간 이상의 그 음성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음향 모델을 굉장히 큰 모델로 학습하게 된다면은 어, 동일하게 어, 기존의 음성 인식에서 사용했던 것보다 굉장히 높은 성능을 저희가 만들어내고 있는 걸 저희가 어, 목격하고 저희가 상용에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화면에 보이는 이제 그래프는 실제 저희가 실제 그 에이알씨씨라는 이제 사업에 적용하고 있는 실제, 어, 실제 저희 사업 그 데이터를 하나 들고 왔는데, 상담 발화를 들고 왔는데, 어, 기존의 성능이 한 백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이제 가정을 한다면은 그, 어, 기존 베이스라인에 비해서 이런 대규모 음향 모델을 이용한 사전학습을 통해서 약 한 어, 팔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의 성능을 추가로 향상시킬 수 있다고 저희는 어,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기존의 음성 인식 성능 자체가 굉장히 높은 성능이기 때문에 이 위에서 어, 팔에서 십삼 퍼센트가 추가 향상되는 건 굉장히 높은 성능 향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리고 뭐 한 여기에 어떤 특정 타겟 도메인에서 한 뭐 도메인을 또 추가로 학습을 하게 된다면은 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성능이 또 추가로 향상될 수 있다는 것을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성 인식이나 어, 언어 해석, 언어 생성 등에 대해서 새로운 분야의 기술들이 앞으로 어, 발전돼 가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어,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어 나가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뭐, 어, 그 말씀은 그 여러 가지 음성 언어에 대해서 굉장히 새로운 도전들이, 기술적인 도전들이 있는데, 이 부분들을 어떤 타겟 영역에 대해서 빠른 전이 학습이랄지 음성 인식에 대한 어떤 사전 학습에 기반한 대용량 모델에 기반한 음성 인식, 그 다음에 어, 대용량 언어 모델에 기반한 언어 해석이나 생성 능력의 향상, 이런 부분들이 어, 대규모 모델로서 어, 이런 부분들이 좀 이루어져 나갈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곧 여러분의 그 어, 서비스에 속속 그 진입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 앞으로 저희들이 이제 풀어나가야 될 이제 숙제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